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일단 공지가 떴습니다. 일단은 로마 아이코닉은 이제 토티, 카푸, 바티스투타 역시나 예상을 했던 세 명이 그대로 나오고요. 일단은 그리고 메시 선수를 이제 네, 주는 날이죠. 보시면은 이제 바르셀로나 이십사 일 나와 있는데 메시 선수를 이제 주는 날이니까 들어가서 구십구 메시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지가 오늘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마 이주의 선수 안 나올 거예요. 이주의 선수가 나온다고 하면 공지가 또 하나 뜰 텐데 이번엔 안 나와가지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로마 이것만 뜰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그냥 이번에는 간단하게 말해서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편할 것 같아요. 너무 메시는 그냥 공짜로 주는 거고, 그리고 로마 아이코닉에서는 카푸, 토티, 바티스투타 이 세 명이 나온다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